광주시가 각계각층 시민들의 목소리가 담긴 올해의 베스트 텐 후보 정책을 선정했습니다. 광주시는 후보 정책 선정을 위해 지난 사월 부서별 대표 정책 예순다섯 건을 온라인 설문조사를 거쳐 서른한 건으로 압축했고, 오월 시민의 날 현장평가, 시월 지역사회 리더평가 등 시민 만 이천이백칠십구 명의 의견을 수렴해 확정했습니다.
우리 시는 일 년에 네 차례 일반 시민과 통장, 주민자치위원, 교수 등이 참여하는 정책평가를 진행해서 시민과 정책 공감대를 형성하며 신뢰를 쌓고 있습니다.
후보 정책에는 대통령실 주도로 추진될 광주 군공항 이전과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개장 목표인 더현대 광주 및 신세계백화점 확장에 따른 도시계획 변경 사전협상 등 가시적 성과를 보인 복합쇼핑몰 조성이 포함됐습니다. 또 전국 대표 복지정책으로 자리매김한 광주다움 통합돌봄 시즌삼 및 공공의료 강화, 에이아이 중심도시 광주, 광주천 수질 및 악취 개선 등 오 대 분야 주요 정책이 이름을 올렸습니다. 후보 정책 최종 순위는 오는 십이월 초 광주를 빛낸 스타정책 경진대회에서 결정됩니다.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